2023년 2세 통합 챔피언을 가립니다. 브리더스컵 루키 경주가 출발했습니다. 1400m 승부. 안쪽에서 3번 닥터 브라운과 4번 원더풀리어, 바깥쪽에서는 13번 마더로드가 빠르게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안쪽 3번 닥터 브라운이 먼저 선두에 나섭니다. 그 뒤 바깥쪽으로 13번 마더로드, 9번 한강클래스도 빠르게 선두권 뒤쪽에 3위로 따라붙었습니다. 안쪽에는 4번 원더풀리어, 외곽으로 11번 블랙스프링이 5위권, 14번 라운티모스가 바깥쪽에서 6위입니다. 그 뒤쪽에는 5번 컨트롤러와 6번 메가드래곤, 중하위권에는 10번 지구라트와 8번 닥터 킹덤이 뒤쫓습니다. 여전히 3번 닥터 브라운이 안쪽에서 반발씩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9번 한강클래스가 어느새 2위까지 치고 올라오면서 3번 닥터 브라운과 9번 한강클래스, 여기에 13번 마더로드 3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11번, 1번 세광파이터, 11번 블랙스프링 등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선두 3번 닥터 브라운입니다. 3번 닥터 브라운과 바깥쪽 9번 한강클래스, 한강클래스가 안쪽에 3번 닥터 브라운을 제치기 시작했습니다. 머스킨맨의 자마인 9번 한강클래스, 김해시장배에 이어서 이번 경주까지 브리더스컵 루키 경주는 부산 경남의 한강클래스가 가져갈 듯 한강클래스 앞서고 2위권 혼전입니다. 바깥쪽 치고 나오는 5번 컨트롤러와 한가운데는 8번 닥터 킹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4번 원더풀리어, 1, 2, 3, 4위가 모두 부산말입니다. 선두는 9번 한강클래스, 한강클래스를 앞두고 4번, 8번, 5번. 브리더스컵 루키 경주 2023년 통합 챔피언 이세마 대표마는 한강클래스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2세 통합 챔피언을 가리던 브리더스컵 경주 루키 경주 한강클래스가 3, 4코너 이미 선두권 도약했고 직선주로에서는 단독 승부를 펼치면서 한강클래스가 머스킨맨의 이름을